짝짝꿍 해줘, 짝짝꿍. 야, 그거 주려고. 천칠백팔 미터고 우리나라 세 번째로 높은 산입니다. 한라산, 지리산, 네, 설악산입니다. 올라가면 이제 점점 노란색, 붉은색, 형형색색으로 아, 단풍이 또 맞이를 해줄 것 같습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계속 급경사를 올라가면 됩니다. 아무 생각하면 힘들어져요. 설악산이 험하기로 유명한데 뭐 용화장성이라든지 공룡능선이라든지 또 이런 코스들, 가야정 계곡, 구곡담, 뭐 십이선녀 계곡, 여러 코스들이 많습니다만 아, 계곡으로 가장 유명한 데는 천불동 계곡 코스, 그리고 또 뭐 백담사 계곡 코스 있죠. 아, 진짜 이 오색 코스는 계속 경사로를 올라가는 코스입니다. 한 오 킬로미터 아무 생각 없이 올라가야 대청을 만날 수 있습니다. 아, 경사 났네. 경사 났어. 계속 급경사를 오르고 있습니다만, 아, 올해 첫 단풍을 보여주고 있죠. 네, 사 킬로미터 정도 남았네요. 대청봉 일 킬로미터 올라왔습니다. 아, 악소리 나는 산들 있죠. 악, 설악, 치악, 월악, 서울에는 관악. 이렇게 악소리 나는 산들은 대부분 험한 산인데, 이유는 지금 여기 아래 깔려있는 화강암 때문에 그렇죠. 주로 이제 중생대 때 화강암이 우리나라에 이제 관입을 했어요. 그 마그마 지하에서 굳은 것들이 또 이제 뭐 이게 한 일억 오천, 일억 삼천 년 막 되다 보니까 융기도 하고 또 융기하면서 풍화 침식 받고, 그래서 이렇게 아름다운 산들을 만들어내죠. 음. 반면에 이제 중생대보다 더 오래된 시생대나 원생대 암석들이 이제 편마암 계통인데, 오래됐으니까 더 잘게 부서져 가지고 이제 흑산을 만들죠. 흑산. 뭐 대표적인 흑산이 이제 뭐 지리산이라든지 소백산이라든지 태백산이라든지 이런 흑산을 만듭니다. 또 하나의 이제 산의 종류는 마그마가 만든 산이 있죠. 그래서 화산이 있습니다. 한라산이라든지 울릉도라든지 독도라든지. 현 위치가 오색 제일 쉼터 위치가 되겠습니다. 네, 제일 쉼터를 지나면 어, 오색 등산 코스에서는 좀 평이한 코스가 한동안 계속됩니다. 오색 코스에서 이런 내리막길은 축복입니다. 악소리만 나다가 그래도 잠시 내려가는 경치를 볼 수 있다는 게 소소한 행복입니다. 그리고 나서 사실 저 밑에 계곡에서 <laughs> 다시 또 <laughs> 계속 올라가야 됩니다. <laughs> 아, 벌써 기분이 좋아지네요. 아, 아, 한 시간 좀 넘게 올라왔는데 아, 벌써 러너 하이가 오나요? 아, 저 위에 보십시오. 아이고, 울긋불긋합니다. 아, 점점 설악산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역시 설악은 세계적입니다.
Well, I think the issue is that these uh, Beats is actually owned by Apple, and so these are actually.
설악폭포에 도착해서 지금 옆을 지나고 있습니다. 아, 멋지고 장관입니다. 아, 네. 환경부 장관, 보건복지부, 아, 네. 설악산 장관입니다. 오색 단풍 장관입니다. 몸은 피곤해도 마음은 상쾌하고 시원하고 행복감이 밀려드네요. 아, 천오백 정도 올라온 것 같은데 아, 비가 막 내리기 시작하네요.
They were in high school when they met, and things got kinda awkward.
또 이제 산이 높다 보면 고도에 따른 기온 변화라든지 또는 여러 가지 기압 변화가 이런 바람을 바꾸고 날씨를 바꾸게 됩니다.
With sparks in the air, he would stare at her in class, and she would try to act cool. But it was obvious, like ooh,
아, 이렇게 비 오는 날이랑 겨울 산행은 주의를 해야 합니다.
they would be together.
아, 체온을 안 떨어뜨리는 방법인데, 아, 그러니까 빨리도 늦게도 아니고 적당히 계속 걷는 겁니다.
And one day she said, write me a love song, 'cause I know you'll make it beautiful.
체온을 유지하면서. 그러면 체온이 안 떨어지고 체력도 안 떨어지고, 그래서 위험한 산행에서 벗어나게 되는 거죠.
And maybe I'll call you my sweetheart and promise nobody can steal me away. Then I am yours, 'cause I want you and I wanted you to know.
조금만 더 힘을 내보겠습니다. 비가 오니까 오히려 운치도 있고 덜 지치고 좋습니다.
He looked at her and then he smiled, picked up a pen and paper and started writing.
끝도 없이 이어지고 있는 길입니다.
Probably something about her eyes and how they're always shining, or something cliche like ooh, baby, I only want you. It's true. And then he said, I wrote you a love song and I tried to make it beautiful.
쏟아지는 빗속에, 네, 오백 미터 남았네요. 대청봉 부근에 다 왔습니다. 큰 나무들은 없고요.
It's a song about your sweet sweetheart and how nobody can steal me away.
관목림이라고 해서 키가 일 미터, 이 미터 내의 작은 나무들이 이제 주로 서식을 하죠.
Yeah, I am yours, 'cause I want you and I wanted you to know.
시원하고 상쾌한 대청봉의 바람이 언제나 환영을 해주고 있고, 저 밑에 이제 역사 속으로 사라질 중청산장입니다. 지금 비가 그치고 정상에는 천불동 계곡의 장관이 두 그루와 함께 슬쩍슬쩍 내밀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한 번도 안 변하고 행복하게 해줄까요? 그리고 속초랑 동해바다가 안 보이는 건 조금 섭섭합니다만, 그래도 천불동 계곡을 이렇게 울긋불긋하게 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그나마 다행입니다. 호젓한 이 산길에 아, 설악을 가득 안고 설악의 느낌을 가득 받고 내려갑니다. 설악산 대청 산행은 좀 다이나믹했습니다. 어, 대청에서는 어, 거의 영하였어요. 어, 이 동상 걸리나 이럴 정도로 손이 시려울 정도였으니까 <laughs> 그때는 정말 추워가지고 다들 어, 그랬습니다. 역시 어, 산은 그냥 쉽게 허락을 하지 않습니다. 항상 올라올 때 이랬었나요? <laughs> 지금 등산길이었다면 어우, oh my god 했을 겁니다.
설악폭포입니다. 아, 이제 오늘 설악산으로 나가 여행의 마무리입니다. 숲이 저한테 오히려 물어보네요. 단풍이 뭐야? <laughs> 당연하지. <laughs> 파릇파릇합니다. 저 위랑 또 딴 세상이네요. 설악과 대청의 좋은 기운을 마음껏 느끼고 받고 왔습니다. 이제 내려가서 맛있는 거 맛있게 먹어야죠. 설악이 항상 저에게 그러는 것 같아요. 수고했어. 잘했어. 괜찮아. 아버지의 넓은 마음처럼, 어머니의 품처럼 어, 위안을 받고 갑니다. 설악아, 거기 설악 나가. 네, 오색 온천의 식당 갑니다. 이제 이 식당가가 좀 오래됐는데요. 이제 케이블카가 생기면 좀 많은 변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전봉산 자연산책 집으로 들어갑니다. 맛있다고. 멍게를 젓갈을 담가네. 멍게 젓갈입니다. 이건 더덕 막걸리입니다. 강원도 흑산주. 고맙습니다. 맛있지? <laughs> 사장님 너무 좋다. <laughs> 나가김이 clear 했습니다. Clear. 반짝까지 싹 거의 clear. 안녕 해봐.
짝짝꿍 해야지, 짝짝꿍.
짝짝꿍 짝짝꿍 짝짝꿍. 아, 그거 드시려고. 네, 트래블러 카페입니다. 여행자 카페네요. 또 위에서 보니까 이런 또 색다른 경관이 또 연출되네요. 트래블러. 오색 온천 왔습니다.